자, 읽어보면 어, 에프에프엑스가 두 개로 나눠집니다. 에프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요. 맞죠? 그래서 요 상황 요 상황 할 때 두 개를 우리가 나눠보자고. 괜찮아? 그리고 요거에서 알 수 있는 게 어, 얘가 홀수면 얘가 짝수여야 되고 얘가 짝수면 얘가 홀수여야 된다. 요런 상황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넣어봐. 그럼 F, 에프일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그럼 그게 뭐가 돼요? 이렇게 되겠지, 맞지? 괜찮아? 그러면 어, x가 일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짝수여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에프일이 이인 상황과 에프일이 사인 상황 두 개로 나눠집니다. 에프일이 이다 라고 하면 여기서 끝나요, 그냥. 그럼 얘가 그냥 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끝납니다. 이해됐어요? 근데 얘는 좀 다르죠. 에프일이 어, 이렇게 돼. 얘가 사잖아, 맞지? 이렇게 되고 그게 또 그냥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홀수인 상황 삼인 것도 있죠, 맞죠? 얘가 어떻게 되냐? F, 에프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어, 에프삼이 이인 상황. 괜찮아요? 그럼 어떻게 되니? 에프삼이 이면 얘가 에프이 이렇게 되겠죠, 맞죠? 에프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삼은 어디 집어넣어? 여기 집어넣지, 맞지? 그럼 걔가 뭐랑 같아져야 돼? 자, 이렇게 돼야 되는 것 같습니까? 괜찮아? 네, 여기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같아진다. 괜찮아? 자, 그 다음에 F 삼이 사인 상황. F, 에프삼이 뭐가 됩니까? 그냥 이게 사가 돼서 그냥 에프사 이렇게 여기서 끝내면 되겠네. 근데 그게 얘랑 일치하잖아. 여기 x에 삼 집어넣은 거랑 일치하니까 여기서 끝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x가 짝수인 상황. 자, 요거 살펴봅시다. 괜찮아요? 자, 에프이. 자, 그럼 얘가 짝수니까 얘가 홀수여야 되잖아. 맞지? 그럼 얘가 일인 상황과, 어, 미안해요. 이렇게 할게요. 따로 쓸게요. 에프이가 일인 상황, 그 다음에 에프이가 삼인 상황 두 개 살펴볼 거야. 자, 그러면 이 집어넣어. F, 에프이. 자, 이렇게 된다. 그럼 얘가 일인 상황이라 했으니까 에프일이 되겠지, 일단은. 괜찮습니까? 자, 근데 짝수면 여기 집어넣으니까 그냥 여기서 끝내면 돼요. 여기 있는 숫자랑 그냥 여기 일이 되는 숫자랑 같게 되니까 그냥 여기서 끝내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F, 에프이. 자, 이렇게 되는데 얘가 삼이다. 그럼 얘는 여기가 삼이니까 일단 써. 이렇게. 괜찮아? 근데 그게 뭐랑 같아야 돼? 여기 집어넣는 거랑 같으니까 에프일이랑 같아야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F, 어, 이가 아니고 에프사 짝수일 때 사가 일일 때 볼 거예요. 괜찮아요? 얘는 F 에프 사 집어넣고, 어, 그게 뭐가 돼? 일단 이게 돼야 돼요. 괜찮아요? 근데 사는 어디 집어넣어? 여기 집어넣으니까 뭐가 돼? 결국 이 값이랑 같아져야겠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에프 사가 삼일 때 F, 에프 사 적어주고, 자, 일단 삼이니까 적어주세요. 에프 삼으로 바뀌겠지, 맞지? 근데 걔가, 어, 그냥 에프 삼이니까 얘는 그냥 여기서 끝내면 됩니다. 자, 요것만 완성해놓고 이제 표를 만들어 보자고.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자, 이렇게 표를 만들어 보자고. 자, 얘가 이거나 사지, 맞지? 이일 때부터 봅시다. 자, 에프 일이 이일 때 이렇게 보죠. 괜찮아요? 자, 그러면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냥 에프 일이 이다. 그럼 여기서 끝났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거 봐야겠죠. 이 봐야겠죠. 에프 이. 에프 이가 일일 때 봅시다. 에프 일이 일이면 아무 조건 없어요. 네. 에프 이가 일이다. 이렇게 끝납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음, 에프 삼 봐야겠죠. 에프 삼이 이일 때 봅시다. 에프 삼이 이 이렇게 됐어요. 그럼 조건이 생깁니다. 에프 삼이 이면 에프 이랑 뭐랑 같아야 돼? 사랑 같아야 돼요. 이렇게 일, 이렇게. 요것밖에 없네. 이, 일, 이, 일. 지금 상황은. 그죠? 자, 다시 이일 때 봅시다. 그럼 얘가 에프 이가 삼일 때, 에프 이가 삼일 때 요거 봐야겠네. 맞지? 에프 이가 삼이다. 그럼 조건이 생겨요. 에프 삼이랑 뭐랑 같아야 됩니까? 에프 일이랑 같아야 돼. 맞지? 그러면 얘가 이 이렇게 자동으로 돼요. 자, 그럼 에프 삼이 이일 때로 가야지. 요거를 때 가야지. 맞지? 그럼 조건이 생깁니다. 에프 이랑 뭐랑 같아야 돼요? 어, 그래서 얘는 이, 삼, 이, 삼 이것밖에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삼, 이, 일 안 돼요. 알겠죠? 네, 이것밖에 안 돼. 네. 이렇게 찾아가면 되네. 어쩔 수 없이. 자, 얘가 이일 때 괜찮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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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일 때 봅시다. 삼 이렇게. 괜찮아? 아, 아니다. 이렇게 가야겠지? 아, 이렇게 가야지. 일일 때 다시 가야지. 일일 때. 자, 아무 조건 없는 걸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에프 삼이 사 이렇게 가봐야지. 사일 때. 괜찮아요? 자, 그럼 아무 조건 없어요. 그죠? 에프 사. 에프 사가 뭐가 돼야 돼? 또 아무 조건 없는 걸로 가야겠네. 맞지? 자, 만약에 일 할 수 있어. 이렇게. 만약에 일 해봐. 하면 어떻게 되니? 에프 일이랑 삼이랑 같아야 되는데 일이랑 삼이랑 같니? 안 같니? 안 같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어차피. 그래서 얘는 아무 조건 없는 걸로 가야겠네. 삼 요렇게. 같은 방법으로 이제 이는 끝났어요.
사일 때 볼까요? 그지? 에프일이 사다. 자, 그럼 조건이 먼저 에프사랑 뭐랑 같아야 돼요? 에프사랑 이랑 같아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에프사랑 이랑 같아야 돼요. 일단 킵 괜찮아? 자, 이 갑시다. 어, 얘가 일이야. 아무 조건 없지. 그지? 일 이렇게 했어요. 괜찮아요? 자, 에프삼 가야지. 에프삼이 이야. 괜찮아? 자, 근데 에프이랑 뭐랑 같아야 돼? 사랑 같아야 돼. 에프이랑 사랑 같아야 돼. 에프이랑 사랑 같으면 어, 얘 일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 근데 애초에 어, 얘가 사면 사랑 이랑 같아야 되잖아. 어, 같네. 맞춰졌네. 사랑 이랑 같게끔. 이해됐습니까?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사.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얘가 어, 사일 때는 이거 킵이다. 에프이랑 사랑 같아야 된다. 맞지? 자, 동그라미 친 것끼리 같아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음, 에프이가 삼인 거 한번 봅시다. 삼 이렇게 할게요. 괜찮아요? 그럼 이런 조건이 있어요. 뭐랑 또 같아야 돼요? 에프삼이랑 에프일이랑 같아야 돼요. 여기 사 이렇게 되네. 괜찮아? 그 다음에 얘는 같아야 되니까 삼 이렇게 되겠네. 사, 삼, 사, 삼 이렇게. 이렇게밖에 없어요. 다섯 개. 알겠습니까? 네, 요거 어렵지, 그지? 네, 이거 그냥 정리 잘 해놓고 따지는 문제네요. 그냥 따져야 돼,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표 그려놓고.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안 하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문제가. 표를 안 그리고 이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